안녕하세요, 풍산님들. 세 가지 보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 일입니다. 오늘 보석난원 준비한 상품은 스무 분입니다. 오만 원 이하 상품은 택배비가 오천 원 정도 추가됩니다. 첫 번째 상품은 청해입니다. 청해는 삼만 원이고 촉수가 한 촉입니다. 이 축의 니근입니다. 두 번째 상품은 유곡금입니다. 유곡금은 삼만 원이고 촉수가 한 촉입니다. 보시면 잎장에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 상품은 지키입니다. 지키는 오만 원이고 촉수가 한 촉입니다. 보시면 잎장에 이렇게 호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백호의 개체이고 이렇게 축이 청축이고 뿌리도 청근이 나옵니다. 네 번째 상품은 영봉입니다. 영봉은 오만 원이고 촉수가 다섯 촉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가을에는 뿌리가 이렇게 누비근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중형의 입엽성 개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호반도 들어있습니다. 호반과 서반이 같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점점 이렇게 얘가 본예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상품은 회오리 대장금입니다. 가격은 칠만 원이고 촉수가 세 촉입니다. 보시면 잎장이 이렇게 회오리처럼 생겼습니다. 대장금에 이렇게 무늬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상품은 설임금입니다. 설임금은 팔만 원이고 촉수가 두 촉입니다. 모촉 한 촉에 자촉이 한 촉 있습니다. 백복륜 개체로 한국풍란 연합회 등록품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입엽에 이 끝이 이렇게 샤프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되게 설백호입니다. 설백의 복륜의 예를 가진 그런 개체입니다. 일곱 번째 상품은 한려입니다. 한려는 팔만 원이고 촉수가 세 촉입니다. 모촉 한 촉에 자촉이 두 촉 있습니다. 이렇게 모촉과 자촉에 이렇게 무늬가 잘 나옵니다. 예쁘게 나오고 있고 뿌리는 도근에 가깝습니다. 여덟 번째 상품은 치선입니다. 치선은 구만 원이고 한 촉입니다. 치선은 일본 부귀란 명감 기둥에 항상 자리하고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보시면은 축이 청축이고 뿌리도 천근이 나오며 꽃도 되게 이렇게 청소피기 하는 매파나입니다. 꽃도 되게 대륜화라서 크고 예쁩니다. 이렇게 치선은 아직은 종자목입니다. 여러 촉이 나와도 자태가 되게 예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대주가 되어도 되게 가지런하고 보기가 좋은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홉 번째 상품은 옥잠입니다. 옥잠은 구만 원이고 촉수가 일곱 촉입니다. 이렇게 아직은 이렇게 무늬가 조금씩 이렇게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햇빛이 많은 베란다 같은 데 두시면 조금 색깔이 생노랗게 변합니다. 촉수가 되게 여러 촉이라서 거의 대주에 속합니다. 되게 예쁩니다. 발색이 되면은 조금씩 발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열 번째 상품은 난국지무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이고 촉수가 네 촉입니다. 이렇게 중형 사이즈입니다. 꽃이 이렇게 겹꽃 피기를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꽃이 약간 핑크색이 물들어 있고 이렇게 기부는 빨간색이 진합니다. 이렇게 하물의 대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꽃이 독특하고 예쁩니다.
열한 번째 상품은 자미성입니다. 자미성은 십이만 원이고 촉수가 한 촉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백삼 반의 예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촉의 천엽, 그러니까 천엽도 무늬가 되게 잘 나옵니다. 얘가 아주 좋은 그런 자미성입니다. 사이즈는 대형 정도 됩니다. 열두 번째 상품은 태룡입니다. 태룡은 이십만 원이고 촉수가 한 촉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자미성을 축소해 놓은 듯한 그런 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태룡과 다르게 잎에 이렇게 산반 무늬가 아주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존자목으로 조금 저렴하게 들이셔서 키우시면 괜찮을 그런 개체인 것 같습니다. 열세 번째 상품은 비복륜입니다. 가격은 삼십오만 원이고 촉수가 네 촉입니다. 모촉 하나에 자촉이 세 촉 있습니다. 이렇게 잎장도 되게 이렇게 넓고 사이즈도 되게 빵빵합니다. 늘어지거나 그런 거 없이 비복륜 중에서도 얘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열네 번째 상품은 천하장사입니다. 가격은 사십만 원이고 촉수가 두 촉입니다. 모촉 하나에 이렇게 자촉이 하나 있습니다. 잎장이 약간 뭐 혹기 같은 것도 보이긴 합니다. 혼주 아닌지는. 이렇게 보시면 꽃인지 자촉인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얘는 꽃 같습니다. 천하장사는 꽃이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꽃을 안 볼 때도 이렇게 중단엽이라서 되게 보면은 관상미가 있습니다. 열다섯 번째 상품은 소풍입니다. 소풍은 육십만 원이고 촉수가 한 촉입니다.
열여섯 번째 상품은 건국복륜입니다. 가격은 팔십만 원이고 촉수가 두 촉입니다. 이렇게 두 촉 다 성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잎장이 아주 넓습니다. 넓고 그리고 사이즈도 좋습니다. 열일곱 번째 상품은 고조선입니다. 가격은 팔십오만 원이고 사이즈가 한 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즈가 조금씩 이렇게 커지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얘가 좋습니다. 열여덟 번째 상품은 은풍입니다. 은풍은 오십만 원이고 촉수가 한 촉입니다. 여기 자촉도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거의 한 풍입니다. 이렇게 잎장에 이렇게 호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백호가. 되게 이렇게 잔호가 많습니다. 열아홉 번째 상품은 백일목 무주입니다. 가격은 육십오만 원이고 촉수가 한 촉입니다. 한 촉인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촉인지 꽃대인지 몰라도 이렇게 한 개씩 있습니다. 스무 번째 상품은 금강비입니다. 금강비는 사백오십만 원이고 촉수가 여섯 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모촉에 이렇게 잎장마다 다 중반에 무늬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촉들도 이렇게 연속성 있게 중반에 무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영속성이 되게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입장이 약간 상처는 있습니다. 한 장 정도. 오늘 보석난원 준비한 상품은 여기까지입니다. 봉사님들 감사합니다.